고독학 러시아어 문법. 안녕하세요. Masha쌤입니다. 자, 고독학 러시아 문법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 1강이죠. 우리 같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1강이니까 간단하게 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단수형과 복수형 구분하는 거 볼게요. 먼저 단수형입니다. 우리 러시아 문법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성 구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성 구분이라 하면 한국어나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외국어에 없는 문법이라 좀 어려워하시던데요. 일정한 규칙에 따라, 자, 규칙이라 하면 여기 세 번째 적혀 있는 것처럼 마지막 한 글자 또는 두 글자에 따라서 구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규칙에 따라서 문법적으로 성별을 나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남자, 여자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남성, 여성, 그리고 중성까지 이런 단어를 활용해서 우리 성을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자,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단어의 뜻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그 규칙에 맞춰서 우리는 성을 구분하는 거라는 거, 그걸 꼭 신경 써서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단어의 성 구분을 어떻게 하는지 이 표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제일 메인 핵심 내용은 이 가운데 있는 어미입니다. 남성, 여성, 중성 모두 세 가지씩 어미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남성은 가장 많은 케이스예요. 자음으로 끝나는 경우를 바로 남성형이라고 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и кратко라고 하죠. 짧은이와 마지막에 мягкий знак, 연음부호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특징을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요 연음부호 잘 보세요. 여성을 봤더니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여성, 남성 모두 연음부호가 겹친다는 것은 단어마다 각각의 성에 맞춰 구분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전이라는 단어는 словарь라는 단어인데 글자는 연음부호로 끝나되 우리가 남성, 여성인지는 모르죠. 단어 외우실 때 사전은 남성 연음부호 단어다라고 외우시고요. 여성은요, 광장, площадь. 마찬가지로 이 광장이란 단어는 여성 연음부호구나 라고 각각 외워주십니다. 자, 여성 연음부호 말고도 아와 야로 끝나는 단어도 여성입니다. 아가 좀 더 많은 편이에요. 여기 아나라고 적혀 있는 거 보시면 연결이 되실 겁니다. 자, 중성 볼게요. 중성은 첫 번째, 두 번째 오와 예가 좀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마지막에 있는 먀는 좀 자주 있진 않는 좀 소수에 해당되는 케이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여기 규칙에는 넣을 건데 왜냐? 여성에 적혀 있는 야와 혼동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먀로 끝나는, 즉 두 글자를 같이 보시되 예를 들어서 время와 같은 단어, 시간이란 단어로 봤을 때 야가 아닌 먀로 끝나는 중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중성형 대표적으로 오나 예 두 글자의 어미에 따라서 이렇게 단수형 성을 구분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규칙 외에 조금 더 알아야 될 게 있진 않을까? 교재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자, 제가 분명히 아나 야로 끝나는 경우를 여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남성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 예시의 단어를 보니까 아빠, 남자, 할아버지, 삼촌 이 단어 뜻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바로 생물학적인 성을 가지고 있는 거, 즉 남자 관련된 단어죠. 아빠, 할아버지, 삼촌, 남자 모두 다 남자 관련된 뜻이다 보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아로 끝나지만 이 단어의 문법적인 성은 남성이다 라고 구분을 한다는 거, 여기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명사의 성을 구분하는 요 단수형 공부해봤으니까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부분은 지금 간략하게 이제 나와 있는 걸 보고 남, 여, 중 이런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 он, она, оно로 제가 체크할 거예요. 한국어 말고 우리 러시아어로 발음할게요. 자, 여성 명사 러시아 대표적인 거죠. 야로 끝나는 명사 뜻 상관없이 러시아는 여성이다. 그래서 она. Герой 짧은 이로 끝나는 단어죠. 짧은 이는 자주는 없지만 그래도 나올 수 있으니까 남성 기억해 두세요. 역시 он 구분하시고요. Юбка 아로 끝나는 여성 명사죠. 자, 아는 она. Дедушка 이것도 똑같이 юбка를 보고 봤기 때문에 다들 혼동을 많이 해요. 하지만 우리 дедушка는 별표치고 따로 외우셔야 될 내용이죠. 바로 앞에 했던 것처럼 할아버지, 생물학적인 성을 고려한 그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구분할 때 она가 아니라 он으로 답을 써주셔야 됩니다. 내려가 볼게요. 자, метро, 지하철이라는 단어죠. 오로 끝나는 중성 명사입니다. 우리 он은 대표적으로 оно, 중성형에 해당이 되고요. Город, 자음으로 끝나요. 고민 없이 무조건 남성, он. Трамвай, 아까 나왔던 герой랑 똑같이 짧은 이 кратко로 끝나는 단어 남성이죠. он입니다. 그리고 имя, 예시에서는 время가 나왔던 바로 그 케이스, 이름이라는 뜻인데요. 얘도 야로 끝나는 여성명사 아니고 이름은 중성형, мя로 끝난다 해서 оно라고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우리 일단 단어의 성을 구분하는 거 공부해 봤고요. 이번에는 복수형 가볼게요. 복수형을 배우기 전에 반드시 단수형 어미를 철저하게 외워주시고 복수로 넘어가 주셔야 돼요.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수형 어미에다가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크게 보면 남성과 여성은 의와 이로 끝나는 어미, 그리고 중성은 아와 야 둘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그래서 남녀가 세트, 그리고 중성은 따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수형은 어미만 바뀌는 게 아니라 간혹 강세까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모든 단어의 강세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근데 간혹 강세가 바뀌는 거가 있다면 그거 같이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복수형 어미를 살펴볼까요? 아까 남성과 여성은 의, 이, 중성은 아, 야라고 했던 부분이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어떻게 바뀌는지 그걸 잘 보세요. 남성 같은 경우에는 자음에다가 의를 플러스 바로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지우는 거 없이. 하지만 짧은 이 연음부호 이 글자 다음에는 이로 바뀌되 여기 기존의 거를 없애고 복수형을 넣어주시고요. 마찬가지 여성도 의와 이죠. 첫 번째 아로 끝나는 여성명사 요 자리 지우고 의를 넣고 야와 연음부호 мягкий знак 모두 마지막에 글자 지우고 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남성, 여성 모두 다 의와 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복수형. 자, 중성형은요. 여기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별표 한번 치고, 자, 중성형 어미는 복수형 아와 야인데요. 이걸 보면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단수형 여성형과 조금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먼저 단수를 확실하게 숙지하고 오셔야 됩니다. 중성 오에서 아로 바뀌거나 또 예에서 야로 바뀝니다. 요거는 예시를 좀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중성 오로 끝나는 단어 письмо, 편지라는 단어가 있죠. 원래는 오로 끝나는 단수형 중성 명사에서 편지들 복수로 바꿀 거면 요 오를 아로 바꾼 후 강세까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발음 письма, письма 앞에를 길게 가게 되는 경우. 그래서 강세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예로 끝나는 요 중성명사 우리 대표적으로 바다 알고 있죠. море라고 알고 있는 단어. 강세가 오에 있었는데 뒤로 갔어요. 그래서 바다들 моря, моря. 강세 변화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мя로 끝나는 단어 우리 중성으로 취급하기로 했죠. 이것 또한 복수형은 좀 다르죠. 이 위에들이랑 달리 네 글자가 됩니다. 기억해 주세요. имена라는 복수어미입니다. 두 글자 빼고 네 글자. 자, 이번에는 이름, 아까 문제 나왔던 имя란 단어를 복수로 바꿔볼게요. 두 글자 мя를 빼고 имена라는 형태로 해서 발음이 이미나. 그래서 이거 다 그러더라고요. 사람 이름 같다며. 하지만 이름들이라는 복수형 어미입니다. 이렇게 복수형 규칙 어미까지 숙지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려야 될 규칙이 하나 나옵니다. 자, 이 규칙은 복수형 규칙 아니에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배운 내용이다 보니까 복수 때 바로 나오겠지만 앞으로 모든 러시아 문법 공부하실 때 이 규칙을 적용해 주셔야 됩니다. 보통 정자법 규칙이라고 해요. 규칙의 핵심은 7가지 자음 보이시나요? 그, 끄, 흐, 즈, 시, 시, 치. 보통 좀 센 발음이라고 많이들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7가지 자음 다음에는 반드시 모음이 이가 와야 돼요. 뭐 대신? 의 대신 이가 와야 됩니다. 무조건 이만 쓴다가 아니고 의를 못 쓰고 그 자리에 이를 씁니다. 자, 이 규칙을 지금 왜 배웠을까요? 복수형을 배우면서 이게 적용이 됐으니까 배우겠죠?
볼게요. 자, 책이라는 단어 같은 경우에 여성 명사네요. 자, 아로 끝났다. 그럼 내 머릿속에 복수형 어미 의를 떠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아를 지우고 의를 쓰면 되는데 그 바로 앞 글자 게가 나와 있어요. 규칙을 적용하여 의가 아니고 이 자리에 이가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книги. 여성 명사 케이스 봤어요. 이번 남성 명사 볼게요. 공원, парк를 복수형으로 바꾸고 싶어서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이 자리에다가 나는 의를 붙이면 된다 생각했더니 역시 마찬가지로 끄라는 자음이 규칙에 적용이 되죠. 그래서 요것도 못 쓰고 마지막에 끼라는 형태로 парки, 공원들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집니다. 이거 유사하게 밑에 гараж, врач 모두 다 남성 명사가 복수형으로 바꿀 때 마지막에 정자법 규칙 적용하여 의가 아니라 이가 된다는 거 같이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복수형 규칙 말고 특수형 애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몇 가지 좀 구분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 남성 명사의 복수형 어미가 아랑 야라고 되어 있죠. 우리 앞에 배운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남성 명사의 복수형 어미는 의 아니면 이였습니다. 그죠? 남성, 여성. 하지만 여기서는 갑자기 아, 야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떤 게 있는지 볼게요. 다 많이 쓰는 단어들인데요. 첫 번째 적혀있는 단어 город. 도시의 복수형은 마지막에 아를 붙인다. 요거 일단 먼저 생각해 주시고 여기 1번 그룹에 적혀있는 애들은 모두 강세가 이동해요. 어디로? 마지막 복수 어미에. 그래서 발음이 전혀 다르게 바뀌어요. город, города, города. 앞에 있는 모음 발음이 모두 바뀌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도시들. 자, город만큼이나 우리 자주 보는 집 단어가 복수형 дома, дома, дома 아니에요. 우리 강세 뒤로 이동하는 거 체크하시고 발음 잘 주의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поезд, 기차라는 단어죠. 기차도 복수형으로 만들 때 우리 요 그룹에 속해서 마지막에 아로 바꿔주시고 넣어주시고 강세가 뒤로 이동합니다. 발음은 поезда, поезда. 그리고 이거와 조금 다르게 마지막 글자가 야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앞에 거보다 좀 케이스가 적지만 연음부호로 끝나는 남성 명사 중에 남성 명사, 우리가 원래 알기로는 복수형은 이로 바꾸는 건데 요게 아니고 바로 야로 바뀝니다. 강세는 똑같이 뒤로 이동해요. учитель, 선생님, учителя, 선생님들, учителя 뒤로 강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특수한 형태 볼게요. 이번에도 남성명사의 복수형 어미인데요. 이번에는 더 좀 생소하죠. 두 글자가 같이 붙어 있어요. 연음부호와 야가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몇 가지 예시. Брат, братья, стул, стулья. 뒤에 빨간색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규칙과 상관없이 연음부호 야가 들어가 있는 형, 형들, 의자, 의자들 특수해요. 오른쪽에 보시면 아들과 친구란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이 두 단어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죠. 가운데 단어가 생기거나 바뀌거나. 아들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마지막에 일단 강세가 오기 때문에 сыновья, сыновья 발음이 이렇게 되고요. 가운데 들어가 있는 글자들 확인하세요. 친구는 가운데 그 대신 제라는 자음으로 바뀌어 있죠. Друзья, друзья. 친구들 역시 특수하게 연음부호 야가 들어가면서 복수형이 만들어지는 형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단수 복수가 전혀 다른 경우예요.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얘네 자체가 다른 거기 때문에 이걸 같이 외우셔야 됩니다. 첫 번째 단어는 человек, человек. 사람이라는 뜻이죠. 한 명을 뜻할 때는 이 단어를 쓰시고요. 사람들, люди, люди. 이건 뭐 특징이 없죠. 완전 다르니까 따로 암기해 주시고, 어린이라는 뜻 ребёнок, 복수형 дети, дети. 역시 마찬가지요. 같은 형태가 아닌 이상 우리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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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주셔야 된다는 거 같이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불변 명사인데요. 사실 요거는 아예 복수형이 없다라고 보면 돼요. 변하지 않는 명사이긴 한데 주로 특징이 외래어가 많습니다. 지하철, метро, 카페, кофе, 카페와 커피, 그리고 마지막에 택시. 모두 다 들어보면 다 아실 법한 조금 쉬운 외래어 단어들. 얘 네 개는 복수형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같이 복수형 공부하시면서 숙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미니 테스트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주어져 있는 단어를 보고 복수형으로 바꿔볼게요. 단수가 나와 있어요. 맨 처음에 семья, 야로 끝나는 여성 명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 야를 지우고 뭔가를 넣는다 생각하셔야죠. 이로 바꾸고요. 이거 주의할게요. 강세 앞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семьи, семьи라는 발음이 들립니다. 두 번째 적혀 있는 거는 단어라는 뜻이죠. Слово. 자, 요거 단어 보지 않고 발음 들었을 때 여성으로 착각하기 쉬운 단어입니다. 하지만 오로 끝나는 중성 명사 복수로 바꾸면 이제서야 마지막이 아로 바뀌어야겠죠. 그리고 강세 주의해 주세요. 오에 있던 거 마지막으로 바뀝니다. 아로. 발음 слова, слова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집 아까 우리 한번 언급했죠? 집들 하면 дома 특수한에 들어가고요. Ручка 펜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아로 끝나니까 우리가 배운 여성명사 복수형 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아를 지우고 의 넣어야지 했지만 실제 우리 답을 보면 이로 바뀌어있죠. 그 이유 앞 글자 끄 때문입니다. 정자법 규칙을 배운 걸 적용하여 그 다음에는 의를 못 써서 ручки라는 발음이 나와줘야 됩니다. 펜들 복수형. 자, 내려가 볼게요. Гений. 자, и краткое 짧은 이로 끝나는 단어죠. 이 단어는 이제 천재라는 뜻인데요. 짧은 이로 끝나는 단어 복수 그냥 이로 바꿔주시고요.
город도 특수한 애에 들어가 있어요. 기억나시나요? 그냥 의를 붙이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아를 붙이는 애. 그리고 강세 이동 города, города. 발음 많이 틀려요. 잘 외워주세요. 자, ребёнок이란 단어는 아이, 어린이란 뜻이었죠? 이거 처음엔 나도 모르게 막 이거 하고 있어요. 막 의를 붙이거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정적법 규칙이야. 막 이거 하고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자, 요거는 우리가 배운 거와 상관없이 전혀 다른 케이스 дети 입니다. 아이들. 그리고 마지막에 занятие라는 단어, 수업이라는 뜻인데요. 중성명사이네요. 예로 끝나니까 얘를 지우고 야를 넣는 중성형 복수어미 규칙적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현재 지금 18, 19페이지 교재 보시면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어떤 거인지 보면 보기랑 같이 주어진 단어의 성을 구분하고 단복수형을 적으래요. 주어진 게 만약에 단수형이면 이 단수의 성, 그 다음에 복수. 주어진 게 복수면 이 복수형의 단수가 뭐고 그리고 그 성이 뭔지 각각 좀 섞어서 제가 문제를 넣어봤어요. 첫 번째, время입니다. 자, 시간이란 단어는 항상 볼 때마다 이렇게 살짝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그래야지 나도 혼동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겠죠? 야로 끝나지 않아요. 성은 оно, 중성이고요. 복수는 요 두 글자 빼고 네 글자를 넣기로 했죠? мена. 그래서 중성형과 времена 마지막에 복수형을 이렇게 만든다. 답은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거 братья. 요것도 야로 끝나는 명사가 아니죠. 자칫 잘못 보면 여성인가 하지만 이렇게 끊어줘야죠. брат, 남성 명사의 복수형입니다. 그러면 남성형 он 그리고 단수형 брат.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 3번 столица. 수도라는 뜻인데요. 마지막에 아로 끝났어요. 아로 끝났으니까 우리 규칙어미 복수형 의를 넣어주시면 돼요. 요 지우고 그리고 성은 아는 안 하죠. 여성명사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네, 요 부분 학생들이 많이 틀려서 짚어드리면 쯔라는 자음이 발음이 좀 세니까 정적법 규칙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정적법 규칙 상관없어요. 그냥 일반적인 자음이기 때문에 의를 써주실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중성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окно, 오로 끝나죠. 오로 끝나면 оно를 일단 구분해 주시고 복수형을 바꿀 건데 자, 오로 끝나면 복수형 어미는 아로 바꾸겠죠? 근데 강세 주의해 주세요. 발음이 바뀝니다. 뒤에 있던 강세가 앞으로 오죠. 자, 그러면 발음 окна, окна, окно, окна 달라지는 거 체크해 주세요.
다섯 번째 적혀 있는 단어는 조금 긴 단어죠. Преподаватель. Преподаватель 이란 단어는 선생님 또는 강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연음부호로 끝나 있네요. 연음부호 중에 어떤 건지 구분해야겠죠? 남성과 여성. 그래서 일단은 이 단어는 он, 남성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행인지 복수형은 사실 남성, 여성 똑같이 이로 바뀝니다. 그래서 он преподаватели 마지막에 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단수 복수를 이렇게 세트로 계속 혼합해 가면서 헷갈리지 않게 구분해보는 그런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1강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명사만 공부한 날이었어요. 그래서 성을 구분하고 그리고 복수형까지 만드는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품사 하나하나 배울 때마다 다른 내용과 혼동되지 않게 확실하게 정리해 주시고요. 저는 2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까!